안녕하세요. 굿데이 김동미입니다. 오늘은 전문 건설 면허 중 기계, 가스, 설비 공사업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주력 분야 기계 설비 공사업에 대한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업종 기계, 가스, 설비 공사업은 주력 분야가 기계설비공사와 가스시설공사 일 종으로 나눠집니다. 오늘 저희가 확인해 볼 부분은 주력 분야 기계설비공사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기계가스, 기계설비공사는 건축물의 플랜트, 그 밖에 공작물의 급배수, 위생, 냉난방, 공기조화, 기계기구, 배관 설비 등을 조립, 설치하는 공사를 진행합니다. 천오백만 원 이상의 공사를 진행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기계설비공사 면허를 취득하신 후에 업무 진행이 가능하고요. 천오백만 원 미만의 공사를 진행하는 경우는 기계설비공사 면허에 대해서 등록하지 않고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꼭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기계가스설비공사업에 대해서 등록 기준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등록 기준은 자본금, 공제조합, 기술능력, 시설장비 이렇게 네 가지 기준에 맞춰서 준비했을 때 기계설비공사의 면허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세부적으로 기계설비공사에 대한 등록 기준 중에서 자본금 기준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기계설비공사의 자본금은 법인사업자와 개인사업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자본금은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모두 동일하게 일억 오천 이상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가스시설공사업 일 종을 추가한다고 해도 종전과 다르게 자본금 증자는 하지 않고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꼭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계설비공사의 자본금이 준비가 되었다라고 하면 법인의 경우는 등기부 등본상의 자본금과 실질적인 자본금, 재무제표상의 겸업이나 부채 등을 제외한 실질적인 자산이 모두 충족되어야 하고요. 개인사업자는 실질적인 자본금만 충족되시면 자본금을 준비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본금 준비가 다 되면 기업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기업 진단은 신규 사업자는 이십 일 이상, 기존 사업자는 삼십 일 이상을 금융기관에 예치하신 후에 평균 잔액을 유지하고 회계사나 세무사, 경영지도사를 통해서 기업 진단을 받아서 적격 판정을 받은 기업 진단 보고서를 첨부했을 때 자본금을 보유했다라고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기계설비공사의 공제조합 기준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 자본금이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출자는 오십 자에 해당하는 금액을 출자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스 추가를 하신다 하더라도 자본금 증자를 하지 않기 때문에 추가로 출자는 하지 않습니다. 공제조합은 건설업에서 발생하는 각종 하자나 채무 등에 대해서 보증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기존의 사업자의 경우는 신용평가를 받아서 신용평가 등급에 맞춰서 출자를 하시면 되고, 신규 사업자의 경우는 C등급에 해당하는 오십 자 약 오천만 원을 출자금으로 예치를 하고 보증가능 금액 확인서를 발급해서 첨부해 주시면 되고, 공제조합 출자금은 면허 발급 후에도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하고요. 이 년이 지나고 나면 약 육십 퍼센트 정도는 대출받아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세 번째로 기술 능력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기술 능력은 건설 기술인 두 명 이상입니다. 제출 서류로는 사대보험 가입자 명부나 자, 명부와 자격증 사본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세부적으로 기술 능력 확인해 보시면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기계, 건축 분야의 초급 이상의 건설기술인 또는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관련 종목의 기술 자격 취득자 중 두 명 이상입니다. 기술자로 등록되는 두 명은 사대보험 반드시 필수로 가입하셔야 하고요. 겸업이나 겸직은 불가능합니다. 상시근무하셔야 되고, 일 위는 자격증을 여러 개 소지하고 있어도 일 자격만 인정된다는 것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고, 가끔 대표이사님 자격증은 사용할 수 있는지 물어보시는 경우 있는데 대표이사님이 다른 사업자가 없다라고 하면 기술 능력, 기술자로 등록하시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기계설비공사의 시설장비 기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장비에 대한 기준은 없기 때문에 따로 별도로 준비하지 않으셔도 되고 전용 사무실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 서류로는 건축물 대장, 건물 등기부 등본, 사진, 임대차 계약서 등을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세부적으로 사무실 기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법인은 법인 본점 소재지에 하나고 개인 사업자의 경우는 사업장 소재지에 하나입니다. 건축법상 근린생활시설이나 오피스가 적합하고 주거용이나 농업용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단독으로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야 하고 타 업체와 공동으로 사용은 불가능합니다. 간혹, 어, 타 업체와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문의하시는 경우 있는데 별도의 출입문이 있고 벽체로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으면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기계설비공사에 대한 면허 준비를 다 했다라고 하면 취득하는 절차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본금과 기술능력 공제조합 사무실 등의 증빙 서류가 모두 준비가 되면 사무실의 소재지가 위치한 시도 내 관할 관청에 공사업 등록 신청을 합니다. 관할 광역지방자치단체에서는 공사업 등록을 심사하고 수리해서 각각의 대표님들께 통보를 하게 됩니다. 이때 통보를 받은 대표님께서는 등록면허세와 국민주택 채권 매입 영수증 지참하시고 시군구청에 방문해서 기계설비공사 면허의 사업 등록증과 등록 수첩을 수령하면 기계설비공사업 면허 취득이 완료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기계설비공사 면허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였고요. 뭐 진행하시면서 조금 더 궁금한 부분이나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아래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 전문 컨설턴트를 통해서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